들었죠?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좀 마셔요. 진정이 좀 될 겁니다.
찔린 데는 어때?
몰라. 아무 느낌 없어요.
그 남자 얼굴 기억나?
어두워서 못 봤어요. 모자도 쓰고 있었고.
어, 오늘은 우리 집에서 자자.
누가 칼부림 당해? 준서 엄마? 아이고 참야. 괜찮아?
많이 놀랬어요.
응, 그래. 그, 잠깐 나와서 얘기 좀 하지.
야, 여기가 천국은 아닌가 보네. 어? 저런 놈이 설치는 거 보면.
아, 이 동네 이사오고 이런 흉악한 일은 처음이야. 범인은?
비명소리 듣고 갔을 땐 아무도 없었어. 허나 달아날 곳도 없으니 분명히 마을 어딘가엔 있겠지요.
참네. 아주 그냥 치안이 엉망진창이구만 그냥. 어? <laughs> 아, 혹시 여기 연아 씨 안 왔어? 아니, 어제 여기로 면접 보러 간다고 했었는데.
오늘은 첫날이라서 일찍 퇴근했어.
들어오는 문이 있으면 당연히 나가는 문도 있어야죠. 퇴근하면 마을도 좀 둘러보고.